그 란토 PPS 키캡이 왔습니다. 한번 개봉해 볼게요. 키캡 박스는 기존에 그 란토 키캡 사면 키캡을 담아주던 그 종이 박스보다 조금 더 단단한 느낌이 들어요. 아, 이게 지금 란토 키캡, 와, <laughs> 굉장히 포장을 잘했네요. 기존에 란토 키캡 사면은 그냥 종이 골판지 같은 데 넣어줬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예쁘게 흡음재, 흡음재 같은 것도 깔아주고, 네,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인데 일단 한번 캡을 몇 개 뽑아서 만져볼게요. 일단 제가 산 구성은 그 윙키리스 구성까지 포함된 건데 아직 기본 배열만 왔네요. 이게 지금 예, PPS 키캡 모습인데 일단 기본적으로 무각이고요. 소리는 그 유리 같은 소리가 나는데 느낌은 그냥 플라스틱이랑 비슷해요. 근데 일반 플라스틱이랑 약간 좀 다른 좀 단단한 느낌이 있어요. 표면이 약간 부드러운 사포 같아요. 사포처럼 거칠다는 느낌은 아닌데 굉장히 느-, 만졌을 때 마찰력이 좀 있어요. 일단 표면은 여기까지 보고 한번 keyboard에 끼워서 그 타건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제가 기존에 쓰던 카일 브론즈축 키보드인데 한번 몇몇 키들을 뽑아서 한번 넣고 캡을 꽂고 사용을 해볼게요. 일단 모디얼 부분인 Shift 키 한번 해볼까요? 일단 타건 소리부터 한번 들어볼게요. 이게 이번에 온 피피에스고요.
타건시 느낌은 약간 그 뻑뻑하게 잡아주는 것 같아요, 손가락을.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란토 송아키입, 송아키캡입니다. 어, 피피에스랑 비교를 하면 좀 미끌미끌 거려요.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그 알리델에서 산 PBT 키캡인데, 일단 요 키캡 같은 경우에는 어, 란토보다 조금 더 미끌미끌 거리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덱 abs 키캡이거든요. 그 다음에 뭐 다섯 번째, 여섯 번째도 다 에이비에스인데 소리로 봤을 때 느낌이 비슷한 것 같긴 한데 촉감은 확실히 더 뻣뻣하고, 예, 뻣뻣하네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 스페이스바 소리 한번 비교해 볼게요. 자, 이번에 란, 그 PPS 스페이스바입니다. 약간 묵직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. 그리고 느낌도 뻣뻣하니 좋네요. 그리고 이제 방금 사용하다 한 가지 발, 그리고 방금 사용하다 한 가지 발견한 건데, 피피에스가 일단 홍보되기에는 내 마모성 이런 게 굉장히 튼튼하다고 들었거든요. 내열성이나. 근데 생각보다 기스가 잘 나는 것 같아요. 사용하다 손톱으로 살짝 긁었는데도 약간 기스가 나는 걸 볼 수 있거든요. 지금은 이제 카메라 화질이 별로 안 좋아서 잘 안 보이긴 한데, 아직 몇 번 사용하지 않았, 몇 번 치지 않았는데 살짝 그 실금이 그어진 걸 볼 수가 있어요. 근데 기스가 났다 해가지고 타건감이 변하거나 하지는, 쉽게 변하거나 하진 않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상 마지막 타건 영상 하나를 첨부하고 리뷰를 마치도록 할게요.